선생님 사랑합니다. 안녕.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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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보고 아, 아 기뻐. 여러분 건강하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실현하고 살아갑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삽시다.
오.
네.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이고요.
네. 네.
제가 하나씩 읽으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음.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그러게. 그건 어,
이게 이제 저번에 이어서 하나님이 쭉 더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네.
할머니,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 알아요?
광명?
음.
광명은 이게 빛이죠.
어디로 가야지 그걸 알 수 있어요.
빛을 보고 음, 빛을 따라가야죠.
네. <laughs>
아니,
자, 그래서 흑암이 어디고 광명이 어디로 가는 길인지 우리가 모르죠.
음. 네.
음, 그걸 이제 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십 절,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음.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음, 그렇지. 모르겠지, 아무래도.
네.
음.
이십일 절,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음. 그럼 그때 태어난 것도 다 아시네?
음, 아마도 네가 안다면 너의 햇수가 많음일 거다. 그러니까 그때 태어났으렸다. 태어나서 네가 안다면 네가 엄청나게 오래 살았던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씀이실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음,
그래요?
이미 그때, 그러니까 너 네가 그때부터 아, 다 아- 안다고 네가 지금 얘기한다면, 네가 지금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그 오랜 세월 전에 네가 태어났을 거 아니냐?
음. 음. 아.
어, 그러니까 오래 살았으니까 너도 이런 것도 다 알겠네? 이 뜻이에요.
아, 아, 그것이구나. 이제 태어난 게 아니라, 오래전에.
예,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욥이 다 안다고 얘기하니까 네가 그럼 다 알면은 네가 창조 전에 태어났겠네.
응. 아, 맞아.
그럼 이런 것도 네가 다 알겠네. 이 뜻이에요.
예, 예, 예.
이십이 절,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음, 못 봤지.
음.
하나님이나 아시지.
음, 이십삼 절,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에 나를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뭘 남겨놨을까요?
우박과 눈 곳간.
의복?
우박.
우박.
음.
전쟁에서 우박이 무슨 필요 있어?
그러니까 이제 하, 사람들 혼내주려고 우박을 내려주잖아요.
응.
이제 그거를 내가 이제 혼내줄 때를 대비해서 우박을 창고에 넣어놨다.
음, 음.
이십사 절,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그걸 알면 다행이게.
<laughs>
<laughs>
이십오 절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주었느냐.
음. 아무도 한 사람이 없지. 하나님 밖에.
음. 이십육 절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음. 사람 없는 데고 있는 데고 비는 필요해요.
<laughs> 근데 이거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죠.
어?
인간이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제나 필요한 게 인간들이 땅에 있고 없고, 땅에도 비가 내려서 뭐, 뭐, 나무도 살아야 하고, 어, 풀도 살아야 하고, 그리고, 음, 황무지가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 농사도 못 지니까 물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물은 필요해요, 언제나.
음, 음, 네. 음. 이십칠 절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음, 그, 맞아. 그래. 그래야 하는데.
그건 인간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 해주시는 거잖아요.
하, 그렇지. 하나님 하신 거죠.
음. 이십, 어, 이십팔 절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그러니까 할 수 없지. <laughs> 음, 아비가 어디가 있어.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하나님의 아비지.
하나님이지. 이십구 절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참, 별걸 다 말씀하셔.
<laughs>
하나님이나 아시지 누가 알겠어요. 알 사람이 없어요.
삼십 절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었느니라.
어, 그 누가 알아. 다 혼자 이러고 저러고 다 해줬으면.
삼십, 음, 삼십일 절 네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음, 아, 못합니다요.
음. 이게 이제 하늘의 별자리를 묶, 이게 같은 자리가 있잖아요. 별자리들이.
음,
그걸 네가 흐트러낼 수 있냐? 이 뜻인데 이건 말도 안 되죠, 우리가.
그럼.
삼십이 절 너는 별자리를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에휴, 못합니다요.
네. <laughs> 삼십삼 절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해주셔야지 못합니다요.
음. <clears throat> 삼십사 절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응,
삼십오 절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겠느냐.
응, 맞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구름도 번개도 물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자, 삼십육 절 가슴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는 누가 누구냐.
음, 그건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가 있잖아요, 가슴속에.
지혜. 예, 예.
그리고 수탉한테도 슬기를 준다는 거는 수탉이 아침에면 울고 알 낳고 이렇게 하는 것들, 이게 수탉도 자기 머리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죠.
음, 음, 음,
근데 그걸 누가 줬냐 이거예요.
음.
누가 하게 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도 명령하셨겠지.
음. 삼십칠, 음, 삼십칠 절.
사람으로서는 할 수가 없지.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에 물주머니를 기울겠느냐?
음, 그래요. 아무도 못합니다요.
음.
하나님 도와주세요.
삼십팔 절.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그게 말랐으면은 못 붙는데 이제 촉촉해지니까 서로 들러붙는 거예요.
음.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인데요.
음.
자, 요거 보면서, 이 말씀 보면서 할머니 어떤 생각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하시는데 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자꾸 묻는 거는 그거는 테스트하는 것밖에 안 되지.
음. 음. 그러니까는 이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음. 삼, 삼십구 절?
왜?
사 절?
십팔 절까지인데, 아, 삼십팔 절까지인데, 예, 우리가 잘 모르는데 아는 척 하니까 우리의 모르는 걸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이런 걸 이제 물어보시는 거죠.
삼십팔 절? 음. 그렇죠.
음.
그러면서 아는 척 하나 안 나. 테스트예요, 테스트.
<laughs> 자, 볼게요.
네.
어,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오늘 진짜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초월적인 지성의 감탄을 자아내게 되는 겁니다.
맞죠. 음.
하나님께서 욥에게 전하는 말씀을 보면 그냥 자연의 현상을 뭐 주먹구구식으로 나열하면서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 것 같죠, 마치 인간의 지성을 한계를 깨우쳐 주시는 것처럼.
음.
하지만 하나님 말씀 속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의미만 있지 않습니다.
네.
참고로 하나님은 초월적인 지성에서 최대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네.
소위 말해서 전 세계 최고 지성을 지닌 박사가 이제 막 말을 뗀 아이한테 설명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음. 아.
자, 먼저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은 등장하는 개념들이 빛과 어둠, 길, 시간, 눈, 우박, 바람, 홍수, 우레, 번개, 비, 풀, 얼음, 서리가 나와요.
음. 어, 그래요.
음, 이 개념들을 보면 하나님이 어, 뭐 어둠이 어딨냐, 빛이 어딨냐, 우박이 뭐 어딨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그냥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네.
창조의 순서대로 말씀하시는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아, 그래.
딱 보면 순서대로 말씀하세요. 창조의 순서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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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빛과 어둠이 생겼고, 그리고 세상의 구조를 형성하는 공간, 길이 만들어졌죠.
음, 음, 음,
공간이 만들어진 이후에 시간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너의 횟수가 많음이니라, 이게 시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개념이 그 뒤에 생겼다, 생기고, 하늘의 궁창에 눈과 우박 창고가 생겼죠.
네, 음,
그 이후에 인간이 죄를 지어서 바람이 운용해서 홍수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창세기의 역사 순서대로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음. 아, 당신이 이제 창조하신 것을,
그러니까 우리한테 물어봄과 동시에 역사를 가르치고 계신 거죠.
음,
창조의 역사를 지금 가르치고 계신 겁니다.
음,
홍수의 시작으로 우레와 번개가 생기고 그 이후에는 지구는 비가 내리게 되었죠.
음,
이 비가 풀을 만들고 지구상에 얼음과 서리를 만드는 기후를, 기후가 생겼습니다.
네,
이런 스토리의 전제는 창세기 속의 지구 환경을 추론하면서 나온 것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하늘이 물로 뒤덮였던 시절은 비가 내린 적이 없었어요.
음, 네. 아, 비가 내렸으면 더 물이 많았겠지.
어, 그보다는 그때 물이 땅과 하늘 둘로 나눴거든요.
음,
하나님이 옛날에.
음,
그래서 비가 내린 적이 없었어요. 하늘에 있는 물은. 그냥 그게 있었고, 대신 그럼 식물은 어떻게 자랐냐?
음, 음,
땅 위에 수증기가 이렇게 밤낮이 바뀌면서 수증기가 생기면서 그 수증기로 식물이 생겼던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옛날에 노아가 비가 내린다, 홍수가 생긴다라고 아무리 사람들한테 말해도 사람들이 안 믿었죠.
아,
왜? 그때는 비가 안 내렸어요.
음, 비가 없었구만요.
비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노아 보고 미쳤다고 그러죠. 비가 한 번도 내린 적, 본 적이 없는데.
어, 비가 뭔지도 모르겠네.
그렇죠. 그래서 홍수가 나, 났고요.
음,
그러니까 하늘에 있었던 물들이 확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있었는데.
음,
그러면서 다시는 하나님께서 또 그 이후에 노아의 홍수처럼 그렇게 너네들을 멸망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의 증표가 무지개예요.
네. 아,
자, 보세요. 무지개는 비가 올 때 무지개 피죠.
네. 오, 나오구나.
비가 안 오면 무지개가 없죠.
네.
그럼 옛날에 비가 안 왔을 때는 무지개 사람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겠죠.
몰랐죠.
응,
홍수가 난 이후에 무지개가 생긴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사람들이 무지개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겁니다.
아,
음. 어, 그러니까 비가 내릴 때마다 무지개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리면서 홍수의 트라우마를 벗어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예, 어, 음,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하시면서도 가르침을 동시에 전하고 있는 겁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또 삼십팔 절을 보면 또 너무 놀라운데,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존재합니다. 그게 인력, 중력, 전자기력, 장력 등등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중력이라는 게 뭐야 하면 중력.
몰라.
인간이 이 지구에 딱 달라붙어 있는 힘이 중력이에요.
아,
중력이 없으면 인간은 땅에 달라붙지 못하고 둥둥 떠다니겠지.
또, 오, 위험하지.
날아가겠지. 그러니까 지구가 인간을, 인간이나 이런 물건들을 지구로 땡기는 게 중력이에요.
음,
이 힘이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이런 것들처럼 인력, 전자기력, 자석, 자석이 막 밀어내죠.
음.
근데 밀어내는 게 뭐가 보여요, 눈에?
음.
그게 안 보이죠. 이게 전 눈에 안 보이는 힘이 있어요.
음. 자석은 밀어내기만 하는 게 들어붙기도 하는데.
그렇지, 붙기도 하고.
응.
그러니까 들어붙일 때도 뭐 손이 나와요, 발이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데 딱 달아붙죠.
응, 응, 응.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어요. 자, 이런 힘들에 의해서 별들과 행성들이 일정한 간격을 유지합니다.
음.
그러면서 우주가 운행돼요.
음.
게다가 우주에서부터 작용하는 힘이 지구에 영향을 끼칩니다. 대기와 물을 움직여요. 그러니까 달하고 지구하고의 거리에 따라서 밀물, 썰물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
아, 예, 맞아요.
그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한 현상이에요. 별들과 별들 사이에서 그런 힘이 작용한다는 겁니다.
아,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들었는데 이걸 다 기억해야 할 텐데.
이, 음, 아니, 이 부분에서 나오는 개념들이 묘성이 바로 이제 북두칠성이고요.
아,
삼성은 오리온 자리입니다.
음,
즉 별자리, 궤도, 구름, 물, 번개, 지혜, 슬기, 하늘, 흙덩이 등이 이제 나오는데요. 특히 여기서는 개념과 함께 움직임까지 묘사가 됩니다. 묶을 수 있느냐, 띠를 풀 수 있느냐, 이끌다, 베풀다, 높이다, 보내다, 기울이게 하다, 서로 붙게 하다, 이렇게 움직임을 묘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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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현상에 대해서 다양한 표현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아멘.
아주 재밌는 거는 이런 현상들도 특정한 법칙에 의해서 나열된다는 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욥한테 지금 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과학 현상을.
아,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생뚱맞게 중간에 지혜와 슬기가 나왔죠.
음,
지혜와 슬기는 무슨 상관이 있어서 나온 걸까요?
글쎄요.
자, 두뇌는요, 인간의 뇌는요, 물로 가득 차 있어요.
아, 아.
물. 그래서 머릿속에서는요, 뇌에서 뇌세포가 미세한 전기 신호로 정보 전달을 합니다. 뇌에서. 그러면서, 어, 그래서 화학 물질이 생겨나요.
육체를. 음,
즉, 이 머릿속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음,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로 운영되는 겁니다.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힘들이 우리 머리에도 미친다라는 걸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아멘.
또 마지막에 흙덩이가 붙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뭐냐? 이게 서로 붙는 걸 장력이에요.
아,
그러니까 장력을, 에너지 장력을 또 설명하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시적인 전자기력 중력부터 아주 미시적인 우리 뇌에서 나오는 그런 에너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흙이 서로 달라붙는 장력까지 그 모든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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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욥한테 물어보시면서.
그래. 욥이 복이 텄네. 복 탔어.
참 이게 말씀이 대단하죠?
그러니까요.
어. 물론 이게 저의 생각이기도 해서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제 말이 맞다고 한들 이게 또 전부는 아닐 거예요.
음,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무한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음,
자, 아마도 이런 단어, 그리고 문장의 순서, 단어의 숨겨진 의미, 배치 이런 걸 고려해보면 숨겨진 비밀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모든 물질들은요, 미세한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유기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이 모든 것을 관장하고 세세하게 운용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음,
심지어 우리 뇌뿐만 아니라 세포 단위 하나하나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뭘까요?
배워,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이냐 그 말이죠.
네.
그러니까 사람이 음, 하나님이 내리는 지시를 꼭 명심하고 있다가 실천을 하고 하나님 주시는 뜻을 따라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열심을 다해서 해, 최선을 다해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모든 사람들은 자연현상을 우연으로만 생각하죠?
음,
우연히. 오늘 비 온 것도 우연히. 어, 갑자기 뭐, 어, 눈이 내리는 것도 우연히. 그러면서 상상으로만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는 현상들을 다 우연이라고 치부하면서 내 생각으로만 하나님 있다고만 믿어요. 하지만 거시적인 우주에서부터 미시적인 양자의 영역까지 실제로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음,
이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다 세세하게 주관하십니다. 상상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있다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물질 세계에서부터 인간관계에 걸쳐서 모든 현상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경험해야 합니다.
음, 아, 네. 아,
더불어 현실을 보면서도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 네,
무슨 이유로 이런 현상이 생겼는지 만드셨는지, 하나님께서 이 현상을 왜 만들어 주셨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누구랑 누구랑 싸우게 됐어.
음,
그럼 싸우는 현상도 하나님께서 뭐 때문에 이렇게 나를 고통스럽고 힘들게 힘든 상황을 만드셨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돼요. 우연이 아니다 이거예요.
음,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흥미진진한 교제의 길이 되는 겁니다.
아멘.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음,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 들으면서 할머니 어떤 생각 드셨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듣는 게 너무도 기쁘고, 네, 선생님 참 음, 훌륭하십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은 항시 아, 참 귀하고 귀하신 분이다 하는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깨닫는 자가 어디 그렇게 흔할까? 나 이렇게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하나님, 우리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모든 것을 앞으로 깨닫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음, 지금 우리가 살면서 모든 일상생활 속에서 다 우연이라고 치부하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음, 근데 어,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는 역사도 큰 역사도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초월적인 전지전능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일들과 현상들을 다 또 세세하게 운용하십니다. 주관하시고.
음,
그래서 그거를 우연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음,
모든 세세한 일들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중요한 건 좋은 일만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고 나쁜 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쁜 일을 재수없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하나님한테 모욕하는 거예요.
음,
어? 우리 가족이 아빠가 아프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안쓰러워하고 막 걱정하고 슬퍼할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이 무슨 뜻을 주셨을까?
음,
무슨 이유로 이런 일을 주셨을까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어떻게 빨리 회복시켜 주시라고 기도하나요? 아니요.
아, 지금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이 그걸 병을 주신 이유도 다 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깨달으려고 하지 않고 무조건 깨, 자기는 깨닫지도 않으면서 낫게 해달라고 하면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하나님이 깨우치려고 줬는데 깨우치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낫게 해주시오 하면은 이거 할머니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음, 이해가 가요.
음. 근데 냅, 냅다 무조건 기도할 때 어, 좋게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어, 뭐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쪼르기만 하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의미를 깨우치려고 노력도 안 하고.
기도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의미부터 노력을 해야 돼요.
어째서 이렇게 주셨는가?
나를 왜 어떤 걸 깨우치기 위해서 이런 일을 주셨는가?
음, 음,
욥처럼 하나님한테 나는 다 잘했는데, 나는 다 잘났는데, 나는 교회 열심히 다녔는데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이렇게 원망할 게 아니라
음,
나에게 무엇을 깨우치기 위해서 이런 걸 주셨는지를 노력으로 기도하고 깨닫고 질문하면서 내가 탐구하고 깨달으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쉴 새 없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생각해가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자, 그러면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감사합니다.
제 얘기 들으면서 할머니 어떤 생각 들었어요?
네. 저는 뭐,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귀하고 귀한 말씀을 들었으니까 저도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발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유, 선생님 너무 훌륭해요. 선생님 닮고 싶어요.
할- 할머니 손자가 할머니 닮는 거지 할머니가 손자 닮는 건 아니죠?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저는 세 살 먹은 애기한테도 배워야 하거든요. 팔십 노인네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손자라고 해서 할머니한테만 배워야 하는 것이 아니고 팔십 먹은 늙은이가 세 살 먹은 애기한테도 배우는데요. 이거는 순서가 없거든요. 예, 아는 건 아는 대로 모르는 건 모르는 대로 다 주면 주는 대로 어, 내가 깨달아야 하고 배워야겠다 하는 거 있으면 배워야 돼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애쓰셨어요. 선생님 사랑합니다. 안녕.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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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보고 아, 아 기뻐. 여러분 건강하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실현하고 살아갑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삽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박수를 쳐.
좋아서요.
<laughs>